안녕하세요. <laughs> 지금 이 와중에 <laughs> 아이스그린 분갈이 하나 했습니다. 요게 아이들 지금 막 이렇게 좀 불안한 아이들 안으로 들이기도 하고 바닥으로 내려놓기도 하고 이러면서 만지다 보니까 요 아이가 화분이 너무 가벼운 거예요. 보니까 상토도 꽉 차 있지도 않고 정말 <laughs> 메말라 있어서 요 아이만 얼른 분갈이 하나 했습니다. 요 아이도 <laughs> 분갈이 하나 했어요. 목대가 약간 있어요. 근데 위에 쪽에 있어서 요렇게 목이 좀 긴 애들은, 화분이 가벼운 아이들은 쓰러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옮겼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에오니엄이죠. 에오니엄의 계절이에요. 이렇게 목대 긴 아이들 지금 바닥으로 이렇게 내려놨어요. 막 이런 애들 그 위에 올려놨다가 떨어지면 아 예쁘죠. 여름에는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얼굴이 다 피네요. 다 폈어요. 다 폈습니다. 진짜 예쁘죠. 요거를 <laughs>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아직 못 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목대가 좀 되는데 이 밑에 <laughs> 뿌리도 못 띄워주고 이렇게 있고, 저희는 난방 이렇게 난방도 한번 돌려봤어요. 요거 좀 고장나면 AS 부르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아직 덜 추울 때 잘 돌아가는지도 확인해보고 요렇게 체크 한번 하느라고 왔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우리 팅커벨이 바닥에서 이렇게 <laughs> 끄고 있어요. <laughs> 이게 물을 좀 제대로 제가 못 줬더니 아이들이 안 이쁘네요. 저희는 목대가 이렇게 목지라 해서 군생 이런 건 아닌데 다 잘라서 몇 번씩 또 만들고 또 만들고 해도 얘네가 잎꽂이가 굉장히 잘 되네요. 그냥 건드려서 떨어지면 거기서 이파리가 나가지고 이렇게 지들끼리 군락을 이뤘습니다. 예쁘죠? 요거 화분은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밖에 안 돼요. 그 아이들이 이렇게 잘 만들어졌어요. 요렇게 여기 두 개인가 되거든요. <laughs> 근데 막 지들끼리 바닥에서 클 때는 쭉쭉 잘 크고 이러면서 이쁘게 컸네요. 아이고 지금 그래서 다들 정신없겠지만 저도 막 와가지고 아, 예쁘네 진짜. 봐도 봐도 예쁘네요. 얼른 지금 아이들 손질해주고 난방기구도 체크하고 밖에 있는 아이들, 잎장 얇은 아이들은 안으로 들이기도 하고 그러고 지금 가야겠습니다. 제가 추워서 못 있겠어요. <laughs> 사람이 추워요. 근데 하우스 안의 온도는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. 지금 현재 14도예요. 그리고 저 입구 쪽엔 제가 아까 봤는데 11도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대충 정리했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두고 가고 내일 아침 한 6시에 4도 정도? 그리고 수요일 내일 모레 한 1도 정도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일 저녁에 퇴근할 때 다시 와서 아이들 좀 더 안으로 들여놓고 그리고 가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여기까지. 아, 얘보다도 얘가 예뻐요. 그죠? 아, 예뻐요. 요 아이가 입구 쪽에 있었는데 요 아이까지는 분갈이를 못하고 가네요. 추워서 못 있겠어요. 일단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관리 잘 하시고, 킵행장에 있는 분들이야 뭐 걱정이겠어요. 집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좀 어려움이 많지. 저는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고비 잘 넘기시고요. 다른 영상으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